안녕하세요. 구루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나폴리는 스타디오 마라도나에서 AC 밀란과 챔스 8강 리턴 매치를 치릅니다. 나폴리는 2차전에서 밀란의 1점차 승리를 뒤집어야 합니다. 희망적인 소식은 나폴리는 챔스 홈경기에서는 굉장히 강했다는 것입니다. 나폴리는 2017년 11월 맨시티와의 4대2 패배 이후 챔스 홈 12경기 9승 3무로 단 한 번도 패하지 않았습니다. 나폴리는 이번 시즌 홈 4경기에서 모두 승리했고 각 경기에서 최소 3골을 넣었습니다. 스팔레티 감독은 오시멘을 기대할 수 있지만 김민재와 앙기사 없이 경기를 치러야 합니다. areanapoli에 따르면 제수스는 김민재 선수를 대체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제수스는 나폴리의 드 로렌티스 경영진에게 가장 유쾌한 놀라움 중 하나입니다. 스팔레티 감독이 강력히 원했던 이 수비수는 거의 전직 선수로 간주될 뻔했습니다. 그러나 제수스는 지속적으로 노력했고 기회를 잡았습니다. 전 로마 소속이었던 제수스는 경기장에서 잘했을 뿐만 아니라 경기장 밖에서도 훌륭한 성격을 보여주었습니다. 다른 많은 축구 선수들과 달리 그는 항상 자신이 생각하는 것을 말합니다. 나폴리가 아인트라흐트에 승리한 후 제수스는 기자회견에서 우리의 목표는 챔피언스 리그에서도 결승에 진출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고 나폴리 팬들 스스로 꿈을 꾸게 만드는 그의 중요한 말입니다. 제수스는 AC 밀란과의 경기를 앞두고 김민재는 강하지만 나는 열등하지 않고 더 중요한 경기를 치렀다는 의미심장한 발언을 했습니다. 로마에서의 5년 전과는 다른 이야기입니다. 이제 나폴리를 돕는 것에 대해 생각해야 합니다. 당시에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했지만 지금은 메시, 사비, 이니에스타의 바르셀로나를 뒤집는 것보다 더 쉬울 수도 있습니다. 우리에겐 팬이 있고 우리는 훌륭한 팀입니다. 밀란은 지루, 레오, 그리고 브라임 디아즈의 강력한 공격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축구를 다시 시작하는 것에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김민재는 훌륭한 선수지만 저도 세리에 리그에서 12년 동안 뛰었기 때문에 그 이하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번 경기보다 더 어려운 경기를 많이 치러봤습니다. 최선을 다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가장 위협적인 선수 레오는 빠르고 강력하며 드리블까지 갖춘 완벽한 선수입니다. 2017-18 시즌 로마는 8강 1차전 바르셀로나에게 4대1로 패했습니다. 홈에서 치른 2차전은 바르셀로나를 상대로 3대0으로 승리했습니다. 지금은 없어졌지만 원정 득점으로 인해 준결승에 진출한 적이 있습니다. areanapoli는 1차전에서 나폴리를 이겼던 라인업을 그대로 활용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최근 근육 문제를 호소하고 있지만 선발 출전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 지루의 컨디션이 감독에게 유일한 의문이다.
지루는 챔스리그 9경기에서 4골 2도움을 기록했는데 이는 2011-12 시즌 즐라탄 5골 4도움 이후 단일 대회에서 밀란 선수 중 가장 많은 골을 넣은 기록이다. 전 파르마 감독인 엘리코 페델레는 오시멘과 로보트카의 판단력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오시멘의 복귀는 당연히 밀란과의 경기에 매우 중요합니다. 그가 베로나를 상대로 보여준 감각과 사나운 모습은 위안이 됩니다. 그의 존재는 또한 나폴리에게 롱게임을 선택할 수 있는 가능성을 제공하고 그의 움직임은 상대 수비를 움직이며 크바라에게 더 많은 공간을 제공합니다. 크바라는 현재 100%가 아니며 개인 플레이가 뛰어나지만 오시멘의 복귀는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로보트카는 너무 수직적인 플레이보다는 수비를 보호하기 위한 경계를 유지하기를 바랍니다. 김민재가 없기 때문에 정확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전 나폴리 수비수인 마우로 보노미는 김민재의 부재가 무겁지만 역전하리라 보고 있습니다. AC 밀란과의 경기에서 김민재의 부재는 분명히 무겁고 그는 훌륭한 시즌을 보내고 있는 훌륭한 수비수입니다. 스팔레티 감독의 활약 덕분에 나폴리의 수비는 팀의 강점 중 하나이며 완전한 선수가 된 김민재는 놀라운 활약 덕분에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그는 그 역할의 거의 최고의 선수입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김민재는 이 수준에서 몇 년 동안 뛰면 최고가 될 것입니다. 제수스는 좋은 선수이며 확실히 자신을 알릴 것입니다. 또한 역사적인 목표를 달성하려는 팀의 열망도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홈에서 팀당 패스 비율을 50%로 끌어올려 1차전에 1점 차를 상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레전드 파울로 칸나바로는 볼을 가지고 있지 않을 때의 움직임이 승패를 가를 것이라 합니다. 마라도나 경기장에는 특별한 분위기가 있으며 열정적인 팬들이 있습니다. 내일은 전에 없던 마라도나가 등장할 것입니다. 좋아하는 선수는 절대 아닙니다. 1차전에서는 나폴리가 볼 소유 상황에서 더 나은 모습을 보였는데 볼이 없을 때는 더 많은 것을 해야 하고 특정 경기에 필요한 플레이가 필요할 것입니다. 김민재의 공백이 얼마나 클까요? 우리가 발굴한 선수를 생각하면 매우 큰 결장입니다. 그는 이미 중국에서 잘했고 오늘날에는 누구도 넘볼 수 없는 선수입니다. 하지만 그를 대체할 수 있는 선수들이 있고 제수스가 자신을 알릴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오시멘과 크바라가 얼마나 영향을 미칠까요? 그들은 욕망과 결단력이 있습니다. 크바라는 공을 받을 때마다 드리블을 하다가 다시 돌아오죠. 오시멘은 공격과 수비를 가리지 않고 어디에나 있죠.
두 선수는 기량과 결단력 면에서 다른 팀에서 찾아보기 힘든 선수들입니다. 스팔레티는 어떤가요? 그는 항상 훌륭한 일을 해냈고 아마도 그가 제안한 것에 비해 적은 것을 취했을 것입니다. 그가 우승한다면 그는 나폴리의 환상주의자로 기억될 것입니다. 그는 영화를 만들지 않고도 작고 구체적인 변화를 만드는 데 능숙했습니다. 그는 놀라운 방식으로 팀을 최적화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카이 스포츠의 시장 전문가인 지안루카 디마르치오는 크바라와 감독은 나폴리에 남을 것이라 보고 있습니다. 김민재는 확실한 주전 자리가 있어야 떠날 것이며 오시멘은 확실히 떠날 것이라 합니다. 크바라는 여름에 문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내년에도 나폴리 선수가 될 것입니다. 저는 또한 스팔레티가 한 시즌 더 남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는 세계 축구 시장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선수는 오시멘과 김민재라고 합니다. 왜 킴일까요? 그는 현재 아직 제거되지 않은 조항이 있으며 평균 클럽의 경우 5천만, 중요한 클럽의 경우 7천만이라는 여러 단계가 있는 조항이 있습니다. 김민재는 나폴리에서 잘하고 있다는 점은 분명합니다. 그리고 항상 뛰고 싶어하는 사람이라는 것도 분명합니다. 그를 원하는 최고의 팀이 올 수도 있지만 정규직을 보장하지는 않으므로 다음 해까지 연기할 것입니다. 바이에른, PSG, 첼시, 맨유의 오시멘은 거의 유일한 특성을 가진 블루칩입니다. 나폴리에서 계속 뛰는 것을 보기는 매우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나폴리 클럽이 확실히 재투자할 오시멘 판매 금액을 생각해 봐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대체자를 찾는 방법을 아는 것입니다. 나폴리는 라스파도리에게 3천만 달러를 투자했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내년에 오시멘이 없더라도 라스파도리를 선발로 내세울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시멘과 비슷한 특성을 가진 포워드, 예를 들어 나폴리 클럽이 많이 좋아하는 베토를 그 옆에 배치할 수도 있습니다. 파브리지오 로마노는 2월달에 우디네세에서 7월에 베토를 판매할 수도 있다고 전한 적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보아요.